여러분들 잼든 올킬 한번 각 보러 갑시다. 아, 이게 시원하긴 해. 토큰이 은근 늦게 차는 것 같지 않아요? 좀 더 빨리 찼으면 좋겠는데 나는. 많이 많이 빨리빨리 움직이게. 아우 시원해. 저기 젠이 되나요? 스텔스인가요? 여기 젠 됐으면 돌아갔을 텐데. 한국어 미션 다음 판에. 이번 판은 잼든 올킬까지는 집중해서 가겠습니다. 하나씩 가겠습니다. 하나씩. 스텔스네 이건. 여기잖아. 깡도 좋네. 그렇지. 여기 있나? 여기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그치. 아! 야, 너무 이번에 깊숙하게 들어갔네. 나 이런 거를 뺑뺑조에서 맞추고 싶거든? 연습을 좀 해놓읍시다. 어? 반응 속도가 팽포? 계란이 없구나 지금. 한번 놓치면 지존 손해라서. 여기 페이크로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뭐야, 되네 이게. 울어 보러. 진짜 이거 지존 손해 한번 놓치면은. 제가 지금 잼든 미션이니까 웃고 넘기지. 아우 왜 그래 너희. 최금! 이 친구는 상대를 몇 번 해봤네요. 난 감염만 시켜줄게. 울어 보로스! 컴온! 이 기분은 좋다고. 내리네 이제 그냥. 알았어. 감염을 많이 시켜놓고 친구들을 웬만하면 다 치게 해줄 거예요 저는. 이걸 여기로 간다고? Why? 울어 보너스! 뭐해 너는? 이러면 꿀이지. 너한테 가지. 아우 이거 진짜 이거 캐비넷에 말이 돼요? 나무 부스러기에 뭐 찍혔나? 다음. 아, 나 잘하는 척하면 안 되잖아. <laughs> 아, 나 이거 잘해버리면 안 되잖아.
I'll see you dead.
이 잡기술.
네가 안 걸 수가 없었다. 웬만하면 제 계획은 종착역 폭 보이시나요? 5시 방향에 3시 방향 퍽. 요게 뭐냐면은 친구들이 닫혀있거나 갈고리 걸려있으면은 발전기 다 돌아가면은 출구 열릴 때까지 무조건 다 싹 다 노미더. 출구 열리고 나서 3레벨 기준으로 30초간 친구들이 노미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많이 다치게 해놔야 돼, 친구들을. 감염을 시켜놓고 계속. 이것 때문에 잼든 쓰기가 좋아요. 친구들이 출구 알아서 열거든. 오라 버러스!
Do you actually think you can defeat me?
히츠님 어서오세요! 노미더 상태라서 친구들이 알아. 이걸 출구를 열어야지 노미더 상태가 풀려서 갈고리 걸린 친구를 구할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무리해서 출구를 열더라고. 잼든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퍽이라 생각합니다. 이걸로 잼든 어제 성공했다고. 이걸로. 중요한 건 뭔지 알아? 귀가 간지럽다는 거예요. 오케이, 죄송합니다. 좀 다치게 해놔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친구는 그 감염이 돼 있으니까. 아, 유튜브 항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방송 끝나고 재밌는 게 올라갈 거예요. 구한 친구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 와, 2명이야? 무조건 감염시켜줄게. 내린다 한 표. 아는데도 가게 되죠, 사람이라는 게. 취! 아우. 스프레이 다 쓰게 해주고 최대한 다친 상태로 발전기 다 돌아가게 해줄게. 이걸 내린다고? 무섭긴 하구나 너희들. 여기는 웨스커 좋은 곳. 여기서 웨스커 한 개 알려드릴게 제가. 아, 돌아야지 계속. 오라 보러스! 감염 완료. 레베카도 감염 좀 시켜줄게요. 여기도 은근 할만할 것 같은데. 감염하려고 그러는 거지롱. 오라 보러스!
Playtime's over.
어딜 던지는 거야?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이거 애기도 안 걸리겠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까 한번 통해가지고 무리했어요. 오라 보러스!
Is that all you have?
Is that all you got? Is that all you have? 저기 감염시키러 갑시다. 그렇지. 토큰 채워. 한 명 더 있었는데? 하나, 둘, 셋. 부수고 갈까 이거? 부수고 갑시다. 됐어.
칼 찍힌 상태로 신살인마한테 능력을 잡히면 안 맞아. 아, 그래? 엄청나네요. 감염시키자. 친구들 스프레이 잘 쓰니까. 오케이! 울어버렸어! 다음. 감염만 잘 시켜놔도 돼, 나는. 그래야지 이따 친구들을 괴롭히면서 출구 싸움에서 잼든각을 볼 수가 있다고. 뭐해? 다 보여. 이게 별로 안 좋다는 거지. 효용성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는 그거긴 해요, 그냥. 울어버렸어! 맞추면 재밌지 않습니까, 능력으로 근데? 오우. 롤 뽑비요? 아, 저는 롤 할 때 여러분들 야스오밖에 안 합니다. 야스오, 이즈리얼, 마스터이, 베인, 서포 니달리, 서포 럭스, 그런 고급스러운 캐릭밖에 안 합니다. 저는 롤 미드 원딜 황족 출신이기 때문에 top 야스오, 미드 야스오, 미드 이즈리얼, 서포 니달리, 서포 럭스, 정글 마스터이, top 베인, 요 정도의 유저를 즐겨합니다. 티모 해그 all kill 성공했습니다. 코일님 오셨군요. 티모 당연히 하지. 능력 연습 좀 할게. 아, 이게 진짜 각을 칼같이 해야 돼. 하지만 전 여러분들 롤 골드 출신, 미드 황족 출신입니다. 환자 빼놓는 거 나쁘지 않아. 친구들 다 해제하네요. 이제 스프레이가 별로 없을걸? 능력을 많이 받아서. 다친 채로 발전기가 다 돌아가게 해줄게. 노미더 상태를 다 4명으로 만들어주고 친구들이 아, 출구 열어야겠다 생각이 들게끔 해주겠습니다. 무조건. 아직 스프레이가 남아있어? 오라 보로스! 이러면 안 다쳐요. 가면만. 아, 그럼 이런 데서 맞추면 고수가 된 거겠지? 들어가고 맞출 수가 없어 이거 여러분들. 다치게만 해놓고. 칼이 길고만 그래. 이게 한번 다치기만 해놓자. 다치게. 이제 스프레이가 좀 남았나 아직도? 스프레이 진짜 많네 맵에. 저게 다 돌아가긴 하거든요. 한두 명은 더 다치게 해줘야 돼 무조건. 왜냐면은 한 명으로는 모자라거든. 저기 아까 아담이 제포가 돌렸잖아요. 제포가 여기 올 거라 생각했어? 음? 거의 다 돌아갔죠 이제? 아, 예, 아직 있네. 다치기만 해줄게 이제 그냥.
아우 빡세. 빨간색 감염됐고 이 픽은 감염과 동시에 타격. 아, 여기야? 아! 됐어. 저기 앞에 있죠? 어우, 능력을 한번 때리고 싶은데. 됐고. 아직 모르겠는데? 출구 어디야? 저기야? 이 친구 노미더고 이 친구는 안 때려도 되지. 다 열었나요? 이 정도면 안 열고 가네. 내가 열어버릴 순 없잖아 여기서. 스텔스죠 당연히. 아하! 이 잡것들 용서할 수 없다! 이 친구가 침착하네. 이 친구를 눕혀놔야겠다. 이 친구를 눕혀놓을게요. 됐고 노미더 계속 출구 열릴 때까지 노미더야. 근데 이 맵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저도 근데 한번 겁 한번 줘볼게요. 연아. 이걸 열어야지 친구들이 구할 수 있다는 거 알아서 한번 걸고 갈게요. 이 친구를 타겟으로 하겠습니다. 출구 좀 멀리 데려가면서. 이러면은 걸면은 이제 한 방을 부수고 저 퍽을 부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올 거예요. 이렇게 온다니까. 와, 이건 좀 티난다. 오. 야, 이거는 방금 열면 어떡하냐 이거는. 지금 걸면 안 돼. 잼든 때문에. 아, 이건 좀 타이밍이 내가 잡기 힘든 타이밍이었다. 내가 방금 안 걸었으면 의심받을 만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한 방에 부서질 거고. 이러면 이제 치료도 되지. 이래서 친구들이 출구를 열어요 자기들이. 근데 방금은 의심받을 만하긴 했어 내가. 왜냐면은 내가 안 걸고 내려놨잖아 이걸. 의심받을 수 있어. 이거는 제 생각에는 나가려면 나갑니다. 무조건. 위험하다는 거예요. 무조건 다른 친구를 잡아야 돼 나는. 이 친구를 살리면 이 친구 커버하기 전에 잡든가. 제프 치료까지 하고 올 거거든? 저기 있네요. 기어가는 거 조심하고 일단. 출구가 가는 거 조심해. 오. 그렇지.
커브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냐 갑자기?
I expected more from you.
뭐야? 2 3 4 5 wiggle 멈추죠. 6 7 wiggle 멈추죠. 너무 여기다거나? 걸면 되긴 하거든 이제. 못 걸 수 있어. 나 미친 투 때문에 그 게이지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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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없어 이거! 어! 2 5! 나가지만 마라 얘들아. 일단 됐어. 멀리만 가면 돼 그냥. 구해만 줘. 오! 빨리 구해, 빨리 구해! 구하긴 해야 되거든 친구들이. 왜냐면 구해야지 엔드게임 빨리 가. 엔드게임 너무 늦게 가 지금. 빨빨빨빨빨빨빨빨 왜 이렇게 안 구해 이거. 그렇지. 30초 남았는데 되겠다 이거는. 와. 오. 아니, 안전하게 하려면 구하는 게 맞아. 되게 느리게 하거든 생각보다. 와, 마지막에 능력 맞춘 거 봤습니까? 대박각이었다 진짜. 우로보로스! Come on! 이렇게 부담감이 없으면 잘 맞추는데 말이지. 나갈 수 있을 것 같지. 이 친구 표정이 궁금한데? 저 친구 포기. 친구 대단하다. <laughs> 마지막까지 나갈 수 있을 줄 알았나 보네. 오케이 여러분들, 잼든올킬 끝! 웨스커입니다. 이미 웨스커 종착역의 콤보를 알아버린 림스. 잼든 종착역 콤비네이션 보셨습니까? Come on! 바로 성공. 알았어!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잼든 종착역 림스입니다. GG. <laughs>